고등부 전도자 Remnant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고등부 메시지 10분 요약하는 시간입니다. 로마서 16장 사람들이 미리 본 것이었죠. 로마서 16장 사람들이 미리 본 것. 그래서 로마서 16장 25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봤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결국 서론에 나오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였어요. 사도행전 1장 1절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답을 가지고 있으면 오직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하나님의 나라를 내 삶에서 누린다. 이러면은 유일성이 나오는 거죠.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을 받게 된다. 그래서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거죠. 이것을 보고 재창조라고 하잖아요. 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가진, 해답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게 사도행전 1장 14절 공동체거든요. 이 제자들의 모임이, 제자들의 팀이 구성이 됐을 때 이것을 보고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이 갖춰지는 것. Only Uniqueness Recreation System. 이것이 세계복음화를 위한 열쇠였고요. 이 응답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로마서 16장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기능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오직 복음 누리고 있으니까 작은 것을 성공시키는 전문화가 나오죠. 이렇게 성공시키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계로 보내십니다. 전 세계 살릴 수 있도록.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하죠? 우리는 복음화를 하는 것입니다. 전문화, 세계화, 복음화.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거죠. 전문화, 세계화, 복음화를 두고 함께 할 수 있는 팀들이 나타나는데 이게 제자화라는 말이에요. 이게 지금 이번 주 나온 메시지의 틀이었습니다. 자, 뭐가 일어납니까? 처음부터 세계화 언약을 붙잡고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부터 말씀으로 미리 봤어요. 그렇죠? 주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처음부터 세계화의 약속을 가지고 시작했어요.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모든 민족이라고 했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 만민에게로 가라고 하셨죠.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는 땅끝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말씀으로 약속을 붙잡은 게 세계화였어요. 이걸 가지고 시작하죠. 이 사람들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음화 현장으로 들어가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요? 전도 체험을 통해서.
전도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이 삶 속에서 이 부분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나타났어요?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대표적으로 뭘 한 거예요? 흑암 세력을 꺾는 것입니다. 흑암 문화를 결박한 것입니다. 가는 현장마다 들어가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 이름으로 흑암을 꺾어버리니까 전도의 문이 열리죠. 이렇게 해서 전도 문을 여는 거거든요. 그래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무엇이 일어납니까? 현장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시스템들이 갖춰지는 겁니다. 이 1, 2, 3차 바울의 전도 여행을 통해 가지고 뭐가 나오냐면 중요한 지역마다 제자가 나오고 이 제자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 시스템이 나오는 거예요. 지역과 그 지역에 있는 대표적 제자와 그 지역에 있는 교회, 이렇게 해서 곳곳에서 구성이 됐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1차 전도여행 통해 가지고는 구브로와 갈라디아 지방, 2차 전도여행 통해서는 마게도냐 아가야 지방, 3차 전도여행에서는 아시아 지방, 이렇게 해서 로마 제국 동방에 있는 중요한 지역들에서 말씀운동 시스템이 확산되고 제자들이 세워진 거예요. 여기서 나온 사람들이 로마서 16장 사람들이거든요. 요 로마서 16장 사람들이 세워지니까 하나님이 그때 문을 여신 겁니다. 뭐의 문을? 무엇의 문을요? 로마의 문을 여신 거예요. 사도행전 19장 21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서도 나의 일을 증거하여야 하리라. 23장 11절이죠. 27장 24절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이게 전도의 흐름이었어요. 복음화의 응답을 요 팀들이 그 현장에서 보고 듣고 체험하고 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로 연결됩니까? 제자화라는 재창조의 시스템으로 연결된 겁니다. 재창조할 수 있는 핵심이 뭐냐? 제자화거든요. 이 제자화의 응답을 받는 비결이 무엇이냐? 시간표를 아는 겁니다. 로마서 16장 25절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 그랬잖아요. 나의 복음, 영세전부터 감추어진 이 나의 복음이 정리되는 겁니다. 영세전부터 있었던 그 시간표의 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로마서 16장 26절, 이 나의 복음이 정리된 사람이 이제 나타나신 바 된 겁니다. 이 나의 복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내 삶에 나타나는 겁니다. 지금 내 삶 속에서 이것을 확인한 겁니다. 내 업을 통해서, 나의 기능, 나의 전문성, 나의 산업을 통해서, 나의 학업을 통해서 이 부분을 봤어요. 그러면 이게 무엇으로 남습니까? 세세무궁토록 미래를 살릴 수 있는 작품으로 남는 겁니다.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 돌릴 작품이 되었다. 요 답 가진 사람이 서밋이거든요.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여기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나옵니다. 요거 하는 사람들이 개인으로 끝나지 않고 팀으로 모여가지고 제자가 제자를 세우고 그 제자가 또 다른 제자를 세우는 응답을 받습니다. 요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반복해서 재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요 흐름이 전문화 세계화 복음화 제자화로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16장 사람들은 이미 세계화 말씀으로 가지고 시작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현장에서 복음화 전도를 통해서 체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시간표 속에서 제자화의 응답, 재창조의 시스템을 만드는 응답을 받은 거죠. 자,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겠습니까? 세계복음화를 위한 서밋의 응답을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우리에게 작정하셨는데요. 세계복음화의 미션을 우리에게 작정하셨는데 이 부분을 위한 나의 미션을 찾아야 되겠다. 서밋으로 갈 수 있는 나의 미션을 발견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먼저 영적인 상태에서 시작해야 돼요. <coughs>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전도운동이 일어날 것을 기획하셨거든요. 이 전도운동을 가지고 세계를 변화시키고 흐름을 바꿀 것을 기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냥 전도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좀 뭐 그 교회 사람 데려다 놓고 끝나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건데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하실 전도운동은 무엇이냐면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 살아나면서 제자들을 세우면서 흐름을 바꾸는데 그 흐름 바꾸는 게 문화를 아예 재창조하는 역사로 일어나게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 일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여러분이 0.1% 서밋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Remnant의 학업에 또 Remnant가 걸어갈 산업과 경제에 이 증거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로마서 16장 사람들이었거든요. 로마서 16장 사람들, 전문화 세계화 복음화 제자화 누린 사람들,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이 팀으로 모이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두고 우리가 시작해야 될 포인트는 어디 있냐? 오늘입니다. 오늘 나의 현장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여러분에게 약속으로 주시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작은 어디에서? 오늘. 우리의 시작은 어디에서? 여러분의 현장. 우리의 시작 포인트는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이 당연히 다니고 있는 그 학교에서. 우리의 시작 포인트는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바로 그 자리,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시간, 지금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으로서의 그 시간입니다. 여기에서 뭐 성공해야 돼요? 영적 기본을 성공하세요. 이 속에서 하나님이 이 속에서 내가 응답받고 있으면 하나님은 내 삶에, 내 업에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나의 학업에, 나의 기능에, 나의 미래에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어질 겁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으로. 사랑하는 Remnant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로마서 16장 사람들이 받았던 응답의 역사가 재현되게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6장 사람들이 가졌던 그 응답을 여러분들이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있으면요, 성경과 교회사에 복음 가진 참 성공자들의 모델을 한번 찾아보세요.
참 성공자들이 어느 정도 응답받았는가. 또 우리 교회 안에 참 성공자분들 계시거든요. 0.1% 안에 들어간 사람들을 두고 만나서 대화도 해보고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건 뭐냐? 공부 열심히 해서 0.1% 들어가는 거 저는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일 열심히 해서 0.1% 들어간다. 그럼 불신자도 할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런 불신자 수준의 인본주의 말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전도가 되어지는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이 내 삶에 임함으로 이게 되어지는 로마서 16장 25절, 26절, 27절이 되어지는 서밋. 이 응답을 여러분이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것을 두고 참 성공자의 길을 향해서 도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우리 전도자들에게 세상의 흐름 바꿀 수 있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주옵소서. 이것이 시스템으로 세워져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누릴 수 있는 제자들이 계속해서 세워지고 현장으로 파송되는 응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만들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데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서밋으로 부르시고 작정하셨사오니 감당할 수 있도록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0.1%의 서밋들이 세워지는 역사 속으로 모든 렘넌트들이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